할렐루야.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평강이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가득하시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사랑의 하나님, 우리의 삶을 축복하여 주시어서 날마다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축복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고 또 이 땅에서 주님의 역사를 이루어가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312장 함께 하시겠습니다.
너 하나님께 이끌리어 일평생 주만 바라며 너 어려울 때 힘 주시고 언제나 지켜주시리. 주 크신 사랑 믿는 자 그 반석 위에 서리라. 너 설레는 맘 가다듬고 희망 중 기다리면서 그 은혜로우신 주의 뜻과 사랑에 만족하여라. 우리를 불러주신 주 마음에 소원하신다.
주 찬양하고 기도하며 내 본분 힘써 따라 주 약속하신 모든 은혜 내게서 이루어지리라. 참되고 의지하는 자 주께서 기억하시리.
아멘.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유다서 1장 17절에서 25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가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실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싸움의 기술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스포츠 중에 복싱이라든지 태권도라든지 싸움을 하는 그런 경기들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경기를 할 때 승리하려면 그 싸움의 기술을 잘 익혀야 합니다.
이제 그런 싸움을 잘 하기 위해서는 크게 보면 두 가지라고 할 수 있겠는데, 적이 어떠한 사람인지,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적은 어떤 사람인지, 그리고 나는 또 어떤 실력을 가졌는지, 그리고 나는 어떤 기술을 가져야지 이길 수 있는지를 잘 준비해야 합니다. 그러할 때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믿음의 선한 싸움을 어떻게 이길지, 그리고 그러기 위한 싸움의 기술은 무엇인지를 잘 다루고 있습니다. 먼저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적이 어떤 사람인지를 먼저 잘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17절에서 19절은 적인 거짓 교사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우리가 싸워 이겨야 될 거짓 교사들이 어떤 사람인지를 잘 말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이들은 건강한 교회 공동체를, 믿음의 공동체를 해치는 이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문 18절, 19절에 보면 이들의 특징이 크게 6가지로 나타납니다. 첫 번째로는 경건하지 않습니다. 경건하지 않다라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경외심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특징은 정욕대로 행합니다. 자신의 욕망대로 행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들의 주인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교회에서 이런 이제 상황들을 마주하거나 또 그렇게 할 때 가장 분별해야 될 또 그 분별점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진정으로 주인으로 모시고 따라가는가? 아니면 나 자신을 주인으로 삼고 살아가는가? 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 특징은 조롱하는 자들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일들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조롱합니다. 정말 좋은 하나님의 사람들은 같은 말을 해도 따뜻하게 말을 하고 같은 말을 하더라도 세우는 말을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분열을 일으키고 또 거짓 교사들의 모습을 가진 이들은 조롱하는 그런 말들을 하는 것입니다. 네 번째로 보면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킵니다. 그죠? 교회 공동체를 하나 되게 하는 데 힘을 쓰는지 그렇지 않은지가 또 중요한 분별점입니다. 이들은 하나 되게 하기보다는 분열하고 나누어지게 합니다. 제일 처음에는 말을 할 때 보면 <laughs> 너무 그럴싸해 보이죠. 그런데 듣다 보면 사실은 계속 분열시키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육에 속한 자들입니다.
어디에 속해 있는가? 영에 속해 있는가? 육에 속해 있는가? 또 여섯 번째 특징이 바로 연결되어 있는 것인데요. 육에 속해 있기 때문에 성령이 없는 자들입니다. 이들을 거짓 교사들의 모습에 넘어가서는 안 되겠습니다. 저 여러분들 가운데서는 이런 특징이 하나도 없으면 좋겠어요. 그죠? 저희들은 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모습들과는 반대되는 하나 되게 하고 주님이 주인되고 성령이 주인된 모습들을 가지면 좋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믿음의 사람들이 거짓 교사들을 싸워 이길 싸움의 기술은 무엇입니까? 본문에서 보면 20절에서 22절에 네 가지의 특징으로 싸움의 기술들이 나옵니다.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첫 번째 선한 싸움, 믿음의 선한 싸움의 기술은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는 것입니다. 그 반석이 어디에 기반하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믿음은 복음을 가리킨다고 할 수 있습니다. 복음 위에 우리 자신을 세워야 합니다. 또 예수 그리스도께서 복음 그 자체이지 않습니까? 그 예수 그리스도 위에 우리를 세워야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성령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으로 기도하고 성령의 힘으로 싸움을 싸워 이겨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 사역할 때 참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때, 이렇게 기도로 나아갈 때 놀라운 것은 하나님이 일해 가시는 것들을 느끼는 겁니다. 하나님이 앞서 행하시고 원래 이렇게 이제 사역을 이루어 가려고 그랬는데 벌써 그렇게 되어져 가게 하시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이 주체된, 하나님이 주인된 사역들이 되는 것이죠. 그럴 수 있는 중요한 기반이 하나님 위에 우리를 세우는 것이고, 그리고 성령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일하여 주십니다. 세 번째 특징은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의 중요한 그 보호처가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자신을 제대로 지킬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싸움의 기술은 영생, 이터널 라이프에 이르게 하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오면서 늘 느끼는 것은 하나님은 너무나 사랑이 크시고 mercy, 자비가 크십니다. 그 은혜, 긍휼, 사랑에 기대어 나아갈 때 우리가 진정으로 영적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긍휼을, 하나님의 긍휼을 기다릴 뿐만 아니라 또한 그 긍휼을 힘입은 자로서 주변에 보면 믿음이 약한 이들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런 이들이 그러면 이제 거짓 교사들의 말에 흔들리기도 하고 그게 맞지 않나 의심하기도 하고 이렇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근데 그들을 긍휼히 여기고 그들을 사랑으로 돌보고 또 올바른 방향으로, 진리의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줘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선한 싸움의 기술들을 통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는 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선한 싸움의 기술들을 가지고 싸워 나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어떤 축복을 허락하십니까? 24절에 따르면 세 가지의 축복이 주어집니다. 첫 번째는 보호하시고 넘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십니다. 좀 전에도 그런 말씀 드렸지만 이게 크리스찬의 삶, 믿음의 삶을 살아갈 때 참 기쁜 것이 하나님이 이게 붙들어 주시는 그 은혜를 순간순간 느끼는 거예요. 보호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또 든든히 서가도록 도와주시는 손길을 이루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특징은 흠 없는 자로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게 하십니다. 얼마나 참 또 감사한 일입니까? 네, 흠 없는 자로 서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게 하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된 걸음을 걸어갈 때 나중에 그 천국에 이르렀을 때 주님 앞에 섰을 때 정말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고 그 칭찬을 들을 것을 기대하면 그 얼마나 힘이 됩니까? 또 실제로 하나님은 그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서게 우리를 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그 기대함을 가지고 믿음의 선한 싸움을 또 잘 이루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특징은 큰 기쁨을 내려주십니다. 그렇죠. 하나님이 이게 세워주시고 하나님이 동행해 주시는 것들을 느끼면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큰 기쁨을 경험하지 않습니까? 저희가 이렇게 새로운 교회가 세워지고 새로운 개혁교회가 세워지는 그 가운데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너무 놀라운 기쁨들을 경험하고 정말 누리지 않았습니까? 또 벌써 우리가 1년 또 2년이 오는 동안 정말 하나님이 놀랍게 섭리하시고 이끌어가시는 것들을 느끼며 진심으로 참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름학교를 올해 또 2025년을 섬기면서 정말 그런 섬세하게 이끌어가시는 축복들을 경험하면서 얼마나 감사하고 기뻤는지 모릅니다. 벌써 2026년 여름학교를 준비하는데 또 새해에도 그런 역사를 경험하도록 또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선한 믿음의 싸움에서 승리하여서 이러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을 풍성히 누리는 삶 살아가는 사랑하는 새로운 개혁교 성도님들 모두 될 수 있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선한 싸움의 기술들을 통해서 믿음의 선한 싸움에서 승리하여서 정말 하나님 주시는 놀라운 축복들을 누리는 삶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1, 2부 예배와 모든 교육부 예배 가운데 하나님 임재가 가득하도록 특별히 또 말씀을 전하시는 목사님과 또 사역자들에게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충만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또 함께 섬기는 찬양팀들, 우리 예배를 섬기는 모든 분들, 또 교육부 예배를 함께 섬기는 교사들 모두 한 분 한 분에게 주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또 사용해 주시도록 기도하겠습니다. 그리고 내일은 또 성탄절 발표도 있습니다. 그 모든 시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하여 주시고 영광 받으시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환우들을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나눈 공동의 기도 제목과 개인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주님 앞에 기도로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